열린 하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주제 간증의 힘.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 암송 시편 이십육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감사의 소리를 선포하고 주의 모든 놀라운 일을 전하게 하소서. 아멘. 성경 읽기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아멘. 메시지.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증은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제가 계속 간증을 나누는 이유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설교할 때 인용한 성경 구절을 종종 기억하지 못하지만 간증은 기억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되돌아볼 때 여러분은 자신에게 닥칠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맞섰을 때 그의 간증은 그에게 그가 이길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나를 사자와 곰에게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골리앗에게 벌을 벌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을 살려두셨고 앞으로도 끝까지 지켜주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바디매오는 길가에서 구걸하, 구걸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도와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는 예수께서 눈, 눈먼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분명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 대한 간증을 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몇 년 전 저는 제 아내가 제왕절개를 통해 세 자녀를 출산한 후 어떻게 자연스럽게 아기를 출산했는지 간증한 적이 있습니다. 의사는 더 이상 아기는 안 돼요 라고 말했고 우리는 동의했습니다. 그 후 우리는 거듭났고 어느 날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리라는 성경 말씀을 읽고 믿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아이를 하나 더 낳기로 하고 이번에는 의사를 개입시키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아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태어났습니다. 저는 나이지리아 북부 카두나주에서 처음으로 기적을 향한 십 단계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면서 간증을 나눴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석한 한 여성은 모든 단계를 노트에 적었습니다. 그녀는 두 번째 제왕절개 수술을 받았고 셋째 아이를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녀가 출산을 앞두고 있을 때 그녀는 노트를 들고 계단을 오르는 동안 아기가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어떤 상황에 관해 누군가가 간증하는 것을 들었다면 당신의 기적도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핵심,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행하신 일을 최소한 다섯 가지 이상 나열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의 간증을 나누십시오.